한번 봅시다. 뭐 사주가 이렇게 강, 야, 한성질 제대로 하겠는데 우리 저, 저 박 여사님 성질이 보통 성격이 아닌데. 아, 재물이, 재물에 대한 욕심이 항무 욕심이다. 본신도 크게 강, 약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약한 편입니다. 일주가 워낙 강한 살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 대통령 일주입니다. 대통령 일주. 기신의 우두머리. 이 괴강살을 이렇게 일주에 자해버리면, 어, 길로 가버리면 이제 군, 검경, 판검사, 의사, 한의사 상대의 목숨을 살리고 죽이는 생사 여탈권 쪽입니다. 업상 대체를 좀 했으면 좋은데, 아, 업상 대체를 못 했으면 조금, 어, 부부궁이 좀 불리하지 않을까 요래 생각합니다. 세상에 허물을 한두 번쯤 느낄 가능성이 있다. 본신이 약하니까 재물을, 어, 재물이 여덟 자의 반이 재물입니다. 그러니까 재물을 못 가둘 수가 있다. 그래도 본인은, 어, 말씀을 잘하고, 어, 머리가 총명합니다. 말씀을 잘, 여기에 사실은, 어, 말씀을 잘하고 총명하니까, 그리고 도화살의 기운이 강합니다. 끼가 많다 나가면 남녀 불문하고 인기가 많으니까 본인이 이 말씀 잘하는 것을 재물로 연결해가 장사를 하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자기만의 남다른 공부나 라이센스나 기술을 습득하여 본인만의 남이 따라오지 못하는 재능이 있습니다. 을사년이 본인한테 왜 되노? 을사년.